고양이 울음만 들어도 집사는 반사적으로 움직입니다. 키읔키읔 당신도 그런가요? 일. 야앙 길고 처절함.
Моя лапочка, сейчас я тебя заберу.
집사 왜? 뭐? 어디 아파? 밥 줘야 돼? 문 열어줄까? 이. 미야옹 애교 섞인 고음. 집사 오 누가 애기야. 아 또 간식 드릴게요 공주님. 삼. 크르르르 으르렁. 집사 오케이 지금 건들면 손모가지 날아간다. 조용히 후진합니다.
Моя лапочка.
사. 냥. 짧고 단호함. 집사 예? 아네. 무릎 비우겠습니다. 오. 아앙 지독한 하소연톤. 집사 그만 울어. 나 지금 진짜 미안해. 방금 화장실 청소하려던 참이었어. 육. 응 양 응 잠결에 꺼내는 투정. 집사. 진짜 우리 아기 꿈에서도 나 찾았어? 심장 녹는다. 칠. 야. 새벽 세 시에 똥꼬 발랄 포효. 집사 아니 왜? 아 잠 좀 자자 제발 유유. 냥이 울음은 집사의 리모컨입니다. 정신 차리면 문 열고 있고 간식 뜯고 있고 안고 있고. 혹시 당신도 집사 본능 온. 구독과 좋아요는 냥이 울음 번역기 개발에 도움이 될 수도? 아님 말고요.